소외된 자들의 권리를 위해 힘쓴 세계교육문화원의 꿈은 교육과 문화로 세상을 바꾸어 나아가 전 세계 모든 어린이들이 가난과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그들의 미래가 밝고 아름답기를 꿈꾸며 교육과 문화로 세상을 바꾸어 나아갑니다. 전 세계 아이들 곁에 늘 함께하는 세계교육문화원은 교육과 문화를 통해 미래 인류를 위한 세계 리더를 양성합니다. 가난, 전쟁, 질병 등 눈앞에 펼쳐진 냉혹한 현실에 부딪혀 아이들은 미래를 꿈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수많은 어린이들이 영양실조와 오염된 물로 사망하며 글을 배우지 못하고 아동 노동 착취의 현장에 놓여 있을 뿐만 아니라 난민이 되어 떠돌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가난 때문에 꿈을 포기하지 않고 원석과도 같은 아이들이 찬란한 보석이 될 수 있도록 빈곤 국가에 학교를 세워 운영하여 1대1 결연으로 장학금을 지원하고 어학당을 기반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며 머지않아 가난에서 벗어나 사회의 훌륭한 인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학교가 없는 지역에 학교를 설립하는 위스쿨 사업을 통해 아프리카 우간다 카산다 마을 600여 명이 넘는 아이들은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쟁으로 나라를 잃고 희망조차 잃어버린 난민들을 위해 2023년 완공을 목표로 우간다 남수단 난민촌 약 5만 평 대지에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설립하고 있습니다. 세계교육문화원은 학교가 없어 공부하지 못하는 아동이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전 세계 8국가에서 어학당을 운영하며 언어를 배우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 취약계층 아동을 위해 모국어, 한국어, 영어 등의 언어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저개발 국가 빈곤 아동이 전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국내 후원자 간 1대1 결연을 통해 교육비, 기초생계, 의료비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내 저소득 가정 아동을 대상으로 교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공부방 지원, 그룹홈 및 지역 아동센터 학용품, 책걸상 지원, 노트북, 헤드셋 등 온라인 교육 물품 지원, 산간지역 도서 보급, 국내 아동 결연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 저소득층, 장애인 등 국내의 소외계층 이웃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이들의 교육과 현재 겪고 있는 다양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하여 대학교 및 연구소와 협약하여 연구를 지원하는 한편 학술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가난하다고 아이들의 꿈마저 가난할 수는 없습니다. 나무를 심고 물을 주며 살뜰히 살피듯 세계교육문화원은 아이들과 문화를 나눕니다. 아이들은 문화의 힘으로 화합과 존중, 아름다움의 가치를 익히며 빛나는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우리는 문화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빈곤국가 아동들에게 기회를 제공하여 재능을 발견하고 자신의 꿈을 지키고 가꾸어 나아가 키울 수 있도록 문화활동을 지원합니다. 제대로 된 운동장조차 없어 마음껏 뛰어놀지 못하는 저개발 국가 아동을 위해 운동장 설립을 지원하고 16개 축구단을 창단하여 아이들이 건강하게 신체를 단련하고 리더십, 배려, 협동심 등 정신적으로도 성장하도록 전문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여는 축구대회는 아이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을, 지역사회 주민들에게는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하는 모두의 축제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개발 국가 빈곤 지역의 학교에서는 교사 부족 및 지원 비용의 한계, 낮은 교육 수준 등의 이유로 음악 외에도 특별 수업을 할 수 없는 곳이 아직도 많습니다. 세계교육문화원은 합창단과 합주단을 통해 체계적으로 음악을 가르쳐 가난과 차별로 인해 상처받은 아이들의 마음을 치료하여 이들이 정서적으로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100여 명의 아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저개발 국가 아동을 위한 손 씻기 및 화장실 사용법 등 위생교육과 더불어 국내외 아동을 위한 직업체험, 문화체험, 문화지원 등을 통해 문화를 접하는 데 있어 비교적 소외된 취약계층 아동들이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후원자와 함께 에코백과 천연비누, 대한생리대, 착한 모자, 희망의 신발 등을 만들며 다양한 참여형 캠페인을 통해 건강한 기부 문화를 만들고 국내 기업들과 협업하여 지역 개발 사업, 해외 국내 봉사활동, 문화단체 지원 사업 등 기업의 설립 이념에 맞는 다채로운 사업을 추진하며 국내 여러 대학교와 함께 해외 봉사활동을 진행하여 저개발 국가 아동들이 보다 넓은 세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쟁 난민과 수재, 태풍 등 참혹한 상황에 놓인 이웃을 위해 식수와 무료급식, 식료품 키트 지원, 피해 복구를 위해 봉사활동 등을 지원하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 및 의료기관에 마스크, 손소독제 등 방역용품 지원 캠페인과 매년 임직원과 후원자들이 함께하는 연탄 봉사활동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바람은 아이들이 스스로 자립하여 빈곤한 상황으로부터 탈피하는 것으로 가난이 다음 세대에 되풀이되지 않도록 총 30개국 아이들에게 교육과 문화를 지원하여 배움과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우리는 아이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앞으로 70여 개 나라로 뻗어나갈 것입니다. 세계교육문화원은 기본 권리를 박탈당한 이들에게 스스로 소중한 존재임을 알리며 인간으로서 삶의 기본권을 지켜줍니다. 아이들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 교육과 문화는 생명이자 희망 그 자체이며 교육과 문화를 통해 세상은 변화합니다.